예, 도착! 방콕. 아, 1년 반 만에 왔습니다. 이제 마사지도 받고 팟타이 맛있는 거 먹고 길거리 닭꼬치에 창 맥주에 많은 것들이 기다리고 있네요. 똠양꿍 라면도 먹고 망고 sticky rice도 먹어야지. 오랜만이네, 수완나품 방콕. 막카산. 원래 예전엔 가던 대로 갈라 했는데 170밧에 가기로 했습니다. 호텔 1.5km도 안 되는데 그냥 캐를 끌기 싫고 비 맞을까봐 싫어서. 아, 저번에 70에 갔던 것 같은데 60인가. 아무튼 처음엔 300 부르길래 거절했습니다. 150 불렀더니 180 제안하고 그냥 170에 가기로 했어요. 170에 시원하게 가야지. 공항철도 35밧으로 왔으니까 아르테 호텔까지. 뉴비트 같은 딱정벌레. 아, 아르테 호텔 도착했습니다. 처음 태국 여행 왔을 때 여기 왔었는데 방음이 좀 안 되는 거 빼고는 넓고 괜찮았던 호텔. 가보시죠. 따라라라따, 따라라라. Twin bed. 깔끔하죠? 예전에 이거보다 더 넓었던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지내기는 참 괜찮은. 들어오자마자 태국의 향이 확 들어오는데 좋습니다. 어메니티. 아, 저번이랑 다르게 바디 로션만 따로 주고 여기는 샴푸하고 샤워젤 따로 쓰고 있네요.
저의 룩은 간단하게 그냥 흰 티에다가 앞전에 동남아 갈 때 산다고 샀던 요거 민트색, 저쪽에 캐리어에 노란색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우연찮게 일본에서 산 가필드 가방, 여기에다가 물이나 뭐 우산 같은 거 들고 다니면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Let's go! 아, 그래, 이게 그리웠어. 태국. 여기 예전에 많이 몇 번 받았던 와니다 마사지 좋고요. 여기도 마사지 레, 여기 처음으로 받았던 데인데 꽤 괜찮았던 곳. 길거리 음식, 태국의 음식 제대로. 옥수수 같은 것도 팔고 과일도 팔고 좋네. 하나 해야겠다. 아니, 타올라이카? 20바. 와, 이게 방콕이지. 길거리 음식 먹으려고 그랬는데 상황 보고 아니다 싶으면 일단 푸니 마사지를 일단 받으려고 합니다. 가격도 조금 한 100밧? 150밧 정도 저렴한데 오일 마사지 굉장히 잘하는 곳, 프롬퐁역 인근에 있고요. 경찰 아저씨가 하라는 대로 차들 왔다 갔다 하는 중. 다행히 횡단보도는 건넜네요. 프롬퐁. 여기가 일본 관련된 거리인데 일본어 학원도 있네요. 여기에서 세븐 앞에서 팔던 꼬치가 맛있습니다. 닭꼬치. 닭꼬치 2개 달라고 해야지. 불에 구워야 맛있는데? 불에 구워야 맛있는데 없나? 이거 기다란 소세지랑 잘라먹는 동그란 거 하나씩 해서 35밧에 샀습니다. 그래서 태국 고추 하나랑 cabbage 조금 해서 이렇게 담아주시네요. 꽤 맛있는데 생각보다. 아무것도 안 들은 것처럼 생긴 거는 마늘 같은 거 들었는데.
이게 태국인가? 역시 태국의 맛이네요. 어? 뭐지 이거? 생강을 주네? 근데 이렇게 먹는 것도 건강식 되게 괜찮네. 이렇게 먹고 또 하나 더. 아까 spicy라고 매콤하다고 한 거 요거 맛있습니다. 향신료 들어간 맛인데 라임 들어가서 그런가? 예전에는 별로 안 좋았는데 지금은 좋아하는 향. 태국의 향. 콜라 찾으러 잠깐 들어왔는데 제로 콜라랑 바나나 우유 작은 거. 태국은 여기 토스트 같이 생긴 거를 고르면은 저기 해줍니다. 전자레인지에 데워주는데 생각보다는 그래도 먹을만 하더라고요. 여기 눈앞에 두고 한참을 찾았네. 반대편까지 가버렸다가 왔는데 여기입니다. Phunee Massage. 제가 받을 거는 한 아로마 90 minutes. 가격이 좀 올랐네요. 여기 Phunee 마사지. 여기에서 결제하고 아마 위로 올라갈 것 같은. 항상 그랬거든요. 가족들 사진도 있고. 여기 초로 이렇게 데워주시는데 이렇게 해서 citrus 향 아로마 오일 마사지 해가지고 손으로 이렇게 막 몸에다 뿌려주시는데 저번에 엄청 좋아가지고 다시 받으러 왔습니다. 어둠 속에서 받는 마사지. 아로마 한번 시원하게 받고 올게요. 오, 드디어 팟크라파오무쌉, 돼지고기 바질 볶음, 그 다음에 리치 음료. 얼마 만에 먹어보냐 진짜.
역시 태국은 팟크라파오 무쌉을 먹어야죠. 원래 아속역 앞에 파시는 아주머니가 있는데 오늘은 아침이 아니니까 다 팔고 퇴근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 아침엔 꼭 먹어보는 걸로. 맛이 엄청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여긴 기본은 하고 있네요. 역시 태국은 음식입니다. 음식으로 먹고 관광도 하고 마사지도 받고. 와, 이거 뭐냐? 먹어봐야겠다 여기. 망고 sticky rice, 망고 탱고, 전부 다 완전 다 노란색이야. 그러고 보니 확실히 태국은 일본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좌측 통행에다가 일본에서 지어준 다리도 있고 이푸도라면도 저기 뒤에 있고. 호텔로 들어가는 게, 아, 이게 비 오니까 더 운치 있게 나오네. Arte 호텔. 지금 비 맞은 생지처럼 가고 있긴 하지만 진짜 너무 너무 예쁘다.